울주군 12개 읍면 가운데 인구가 가장 적은 삼동면입니다. 삼동면에서는 지난 한 해 동안 아기 울음소리가 딱 한 번 울렸습니다. 그런데 단 한 명뿐인 신생아마저 출생등록 이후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실상 출생아가 한 명도 없었던 겁니다. 소멸 위험 지수를 조사했더니 울주군은 0.49로 지난해 5월 소멸지수 위험 단계에 처음으로 진입했습니다. 소멸지수가 0.2 미만이면 고위험 지역으로 분류되는데 삼동면이 0.07로 가장 낮았고 두서와 두동, 상북 등 4개 면이 고위험 지역에 포함됐습니다. 범서와 청량읍의 지난해 출생아는 각각 318명과 208명으로 울주군 내에서는 가장 많았습니다. 이처럼 읍면별 인구 편차로 지방소멸 경고등이 울리면서 울주군이 맞춤형 인구 정책으로 총력전에 들어갔습니다. 결혼 출산 지원금을 늘려 신혼부부 유입을 유도하는 한편 파격적인 창업과 취업 지원을 통해 청년층 유입도 늘릴 계획입니다. 지난 10년간 울주군의 평균 연령은 39세에서 46세로 7세나 상승해 상승폭이 울산 5개 구군 가운데 가장 컸습니다.